고소득 프리랜서?
네, 고객님, 여기는 중앙 보고 주시면 좋습니다.
프리랜서 계속해도 될까? 캐디몬은 스마트 캐디와 캐디스쿨 브랜드를 통해 행복한 캐디 세상을 만들어갑니다. 또한 골프 캐디의 정규직 고용사업 실시로 캐디를 위한 근무 환경을 우선적으로 생각합니다. 노동부 직업능력 개발 교육 과정을 바탕으로 전문화된 캐디 직군으로서 최상의 고급 인력을 탄생시키고 차별화된 신개념 교육 시스템에 의한 캐디 양성 사업을 개발 및 추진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카드사 제휴, 법률 및 사회보장제도 지원, 학사 자격 취득 지원 등 캐디몬만의 고품질 브랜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당신이 꿈꾸었던 골프 캐디의 정규직화, 캐디몬이 함께하겠습니다. 골프장과의 엠오유 체결을 통해 다양한 아웃소싱이 가능합니다. 현재까지, 아니 지금 이 순간도 우리는 신입 캐디를 양성하여 총 두 개의 본부와 열 개의 지사, 각 골프장에 안정적으로 신입 캐디 양성 및 경력 캐디를 채용하여 하우스 캐디로 함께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행복한 캐디 세상. 혹여나 근무 중에 사고를 당하더라도 사 대 보험부터 캐디 직군의 법적 보호까지 여러분의 안정적인 근무 환경을 위해 책임지고 함께하겠습니다. 캐디 근무 경력 십 년 이상의 전문 강사진, 용인대, 국제대 등 이론 실무 스킬 교육 담당, 캐디 마스터, 경기팀장 재직 경력, 신입 캐디 양성 노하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우리 캐디몬에서는 개인 역량에 따라 단기 이 주에서 사 주간의 속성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여 최대한 빠른 기간 내에 고소득 프리랜서 직업군에 진입시키고 있습니다. 교육 기간 동안 기숙사, 식사, 유니폼 등 교육 물품을 무료로 제공하면서 여러분들의 캐디 교육 및 채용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골프 경기 보조 역할을 통해 현장 캐디의 역할을 배울 수 있고, 기본 교육 수료 후 직접 사백일 캐디 드라이빙 캐디 실습 근무로 skill up 교육이 진행됩니다. 교육을 마치고 현장에서 스마트 캐디를 위한 캐디몬만의 세 가지 복지. 첫 번째, 스마트 정규직. 캐디로서의 사회적 지위, 캐디몬이 보장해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스마트 전문직. 지속적인 직무 교육으로 골프 어드바이저 라이센스 취득. 캐디 인증 프로그램을 바탕으로 안정적인 전문직 골프 캐디로서 근무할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스마트 평생직. 필드 매니저에서부터 얻은 경험을 토대로 지속적으로 근무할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정규직, 전문직, 평생직. 캐디의 첫걸음부터 마지막까지 캐디몬이 여러분의 뒷받침이 되어드리겠습니다. 당신을 위한 진실과 신뢰. 캐디몬에서는 최상의 교육 시스템으로 누구나 전문 캐디가 될 수 있습니다. 캐디의 정규직화 선도기업으로서 여러분들의 행복한 캐디 세상. 캐디몬이 당신과 함께하겠습니다.